보통 넘네.
그래요?
닌 이 줄도 잘 알겠네.
네.
맞지?
네.
결혼은 안 했지?
아직 안 했어요. 네.
하고 싶은 마음도 없네. 결혼도.
네.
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네.
니는 신바람도 많이 내리네. 칠성도 많이 내려가 있네.
근데 그거를 제가 뭐라 그래야 되나?
응.
네. 뭐, 저는 모르겠거든요.
전혀 모르는데 이제 느낌이 있지.
네. 음, 네.
사람이 보는 느낌이 있거든. 이런 바람이 좀 많이 친다.
네.
그래서 네 마음이 한 번씩 잡지를 못한다.
네.
아이가?
맞아요.
니는 한 번씩 네 입 바른 소리 한 번씩 나가잖아.
네.
아니야?
맞아요.
싫으면 싫고 좋으면 좋고.
네.
그리고 씨발 소리는 와 그래 많이 쓰냐?
여기 좋아서.
니는 뭐 씨발이 입에 달고 있네.
네.
그 노래가. 남자를 쳐다봐도 뭐 좋은 것만 해도 뭐 인간같이 보지도 안 하면서.
어,
네가 아쉬운 게 어쨌든 친구니까 같이 가는 거지.
네.
솔직히 네 몸에서 받아들이잖아 남자를.
네.
아이가.
맞아요.
그래서 네가 하는 거잖아.
네.
그 바람 안 하면은 니는 그거라도 안 하면 니는 허전하잖아.
네.
맞지? 색바람이 지금 들어와 있잖아.
네.
그 이 바람 아니야?
그런가.
그러니까 니는 한 남자 갖고 못 살잖아.
응.
아니야, 맞아.
맞아요.
그러면서 한 번씩 가다가 네 서름에 네가 울고, 어?
네.
원망하고, 넘 탓하고,
네. 네.
그러면서 씨발 소리는 막 하늘에 막 울어갈 듯이 씨발 소리 많이 하고, 돈도 많이 쓰고 싶고, 뭣도 많이 내고 싶고, 하고 싶은 거는 뭐 억수로 많다.
네.
그지? 근데 한 번씩은 네 마음도 아니잖아.
하고제비. 네.
여기 좀 누가 시키는 거 안 같아?
잘 모르겠.
옷도 화려하게 입고 싶고, 어?
네. 네.
네 몸에 왜 자꾸 저기 뭐고 할매하고 신명 싣고 다녀? 왜 설려 싣고 다녀, 설려? 그러니까 네가 뭣도 내고 싶고 뭐 오만 가기자기 다 꽂고 싶어. 아니라 이 인동장시를 쓰면 이 집에는 이북에서 내려와도 신명이 이 집에는 자식도 귀하네.
네.
아버지 쪽에.
네.
어? 아버지 한도 많잖아. 아이가 한도 많고 니 귀하게 컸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너무 아쉬운 거 모르잖아. 아나 모르나?
<laughs> 네.
모르잖아. 이제 좁게 안다.
네.
그리고 니는 남자가 없으면 잠을 니는 잠 못 자. 왠 줄 알아?
왜요?
이 바람이 들어오시니까 색으로 먼저 왔잖아.
음,
그래서 네 마음이 어쨌든 네 마음이 네 마음이 아니야.
네.
미친 듯이 화가 나면 밖으로 나가야 돼.
네.
맞지?
네.
미친 듯이 돌아다녀야 되고.
네.
그러다 보면 내가 왜 이랬나 하고.
네.
어디 한 군데 직장생활해도 니 오래 못 붙어있어.
네.
그 누가 뭔 말하면 이 씨발 그만두면 되지.
어, <laughs> 네.
맞지? 님이 씨발 나 안 하면 되지.
어,
니 없으면 갈 데 없나? 그 감자 찐득하니 있지도 못하고 끈기도 없고 인내도 없는 게.
맞아요.
그것도 남자한테는 잘한다.
네, 맞아요.
니는 남자한테 애교투성이네.
네, 맞아요.
특히 뭐 잠자리만 잘해주면 니는 더 좋겠네.
어,
아니라?
맞아요.
그래. 거기에 네가 색이 먼저 들어와 버렸다.
음, 네.
그거는 도화살이 아니야. 도화살이 아니다. 도화가 아니고 이 바람술이다.
네. 음,
이 바람 정리를 네가 이 바람이 이 집에는 임동장씨나 김씨의 가정이나 어쨌든 그 성 두 개 다 해도 어쨌든 이 집에는 치성의 바람이다.
네. 네.
무당바람이다 말이다.
네.
무당바람이고 네가 무당 아니라도 어디 가서 나는 느낌도 없어요.
네.
아무것도 없는데 나는 왜 이래고 다니는지.
네.
그리고 몸이 아파 한 번씩.
음, 네.
힘도 없고.
네.
힘 있나?
아니요.
축 처져 버리잖아.
네, 저질이에요, 완전.
그렇지?
네.
축 처지리고 기분이 좋은 날은 날아갈 것 같고 축 처진 날은 문 밖에도 나가기 싫고 침대에서 내려오기도 싫다.
네. 네.
밥도 누가 떠먹여줬으면 좋겠지?
네. 네.
그지?
네.
누가 돈 갖다 주면 기분 좋다.
네.
그자?
네.
돈 없으면 힘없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
네.
목안지도 아프고 한 번씩 목도 막 딱 타고 올라왔네.
네. 네.
무당바람이다. 구신바람이다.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니는 신을 받아갖고 모시갖고 갈 수는 없어.
네.
무슨 말인가 알겠나?
네.
조상을 정리를 해가 보내. 아버지 한을 이 장씨의 가정에 한을 좀 풀어갖고 보내야 된다.
네. 어,
무당바람이다. 신의 바람인데 니는 불의 신이 안 돼.
네네네.
불의 신이 안 되고 몸에 타는 신인데 니는 딱 타도 자궁이 탔어.
아,
그래서 그걸 남자 없으면 안 된다는 거다.
네.
니는 남자가 잘생기고 외모가 좋고 솔직히 매너만 좋으면 니는 폭 빠지는 스타일이야. 니 스스로가.
네. 네. 네.
인간이 좋겠다 싶으면 씨발로 안 하면 되지 하지마.
네.
네 마음에 드는 거는 끝까지 해야 되는 네 성품이 있다.
네. 네네네네네.
어쨌든 간 내가 저걸 딱 갖고 말다는 요런 욕심이 있다.
네네.
그건 네 마음이 아니잖아 한 번씩.
네네. 네.
그건 니는 솔직히 안 하고 싶잖아.
네.
인간 마음으로는.
네.
그제?
네.
인간 마음 아니대.
아,
니 이런 데 많이 다니잖아.
네.
그런데 그런 말 안 하더나? 어?
했는데 하기는 해도 어떤 데는 뭐 받을 정도까지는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데도 있고 뭐 다른 데서는 또 뭐 받아야 된다.
응. 응. 니는 신을 받을 지는 안 돼.
네.
왜냐면 니 자체가 니는 변덕이 심해.
네. 네. 네.
그리고 니는 성질나면 우리 엄마 아버지도 없어.
네. 네.
근데 니가 신명이 구하겠어?
<laughs>
니는 니 즐거움만 찾으면 돼.
네.
누가 나 돈만 많이 갖다 주면 되고.
네.
아이가?
네, 맞아요.
그래. 니는 여기저기 갔다 와도 니 눈에 차는 거 없어.
네.
선생님들.
네.
아니가?
어, 맞아요.
헛된 소리 하고 나면 에이 씨발 내가 갈란다 돈 아깝다고 나오는 거지.
네.
니 눈에 좀 찼다 싶으면 좀 앉아있는 편이고.
네. 네.
그리고 그게 뭔지 알아? 니 귀도 어쩌다 한 번씩 얇다고.
네.
귀가 너무 말도 잘 듣고 어쩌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이상한 생각을 자꾸 한다고.
네. 네. 네.
여기 니는 받을 신은 아니다.
네.
불을 신도 아니고 정리하는 신이다.
네. 네.
알겠나?
네.
정리를 해라. 조상 정리를 싹 하고.
네.
조상에서 한이 이렇게 많으니까 이 자꾸 손녀한테 탄다 이가. 특히 이북 조상들은 한이 많아. 어? 니는 너희 집에서 솔직히 말해서 클 때 호강하고 컸고 너희 집 공주처럼 컸는데 뭐 아쉽냐? 근데도 니는 집에 있는 것보다는 막 내가 밖에 나가는 게 좋아.
네.
갑갑하고 너것만 니 한 소리 하면 니 입에 욕 바로 나가겠네.
네. 맞아요.
그 니 마음 같았나? 니 위에 사람 없고 니 밑에 사람 없잖아.
네.
맞지?
네.
그러면 네가 남자를 만나도 니는 만약 이틀만 남자가 관계 안 하면 니 못 자.
음.
못 사는 이게 나와 있다고. 자궁살에서. 그거 보고 자궁이라. 자궁, 신이 자궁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뭐냐? 지금은 네가 남자 쪽으로 많이 가지만 나중 되면은 네가 몸이 아프다고. 자궁 조금 더 이짝 쪽으로 아프다.
네.
알겠나? 아랫배 자궁 위에 아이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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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지?
네.
딸령 하나가 흐른 게 나 두 개인데.
하나 하나.
하나가 완전히 네가 아는 건 하나지.
네. 네.
그러니까 정리하고 나면 괜찮아.
뭐 조상 그거요?
니는 신을 받아갖고 불을 놔도 안 되고 니는 불이 서도 안 돼.
어.
니 맘도 못 잡으면 되고 물 보리가 뭐
<laughs>
하다 하다 안 되면 에이 씨발 받지 하지 마.
네.
그건 오기로 받는 거야. 서인은 농락만 해. 너는 아직까지 니한테 공부해갖고 내려온 서인 없어.
네.
그냥 포정만 주고 너가 최종 바람으로 들어서는 거고 핏줄 따라 제자줄로 제자줄 줄만 탔다 뿐이지 네가 부리는 제자는 아니다 말이야.
네. 네. 네.
우리처럼.
네.
알겠나?
네. 네.
니는 촉도 좋고 느낌도 좋지만
네.
네가 총만 줬다 뿐이지 다른 거는 없어. 맞나 아이가?
네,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가 누가 싫고 누가 내려오기는 아무것도 없어.
네,
한 번씩 가다가 니도 모르게 울 때도 있고 한 번씩 가다가 가위에 눌릴 때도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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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지? 아니, 그거는 조상이다. 조상 정리를 하고 나면 괜찮다. 그리고 이 바람은 조금 잠재워. 니는 이 바람이 뭔지 제법 오래됐다. 오래되면서 가면 갈수록 간땡이가 작은 게 지금 더 커지고 있다.
<laughs>
<laughs> 간땡이가 더 커지고 있어. 겁대가리도 없어지고. 전에는 겁이라도 있지. 심장이라도 발발발 떨리지. 심장도 안 떨리네 이제. 그제?
네,
지금 딱 보이니 가운데서 본 게 설녀가 장난짓을 하는 거고. 왜 지금 구신이 꼬셔꼬셔 좀 들어가 앉았을게. 그 정리를 해야 된다. 니는 지성은 주로 맞지만 부리는 주도 아니고 부리고 갈 제자도 아니야.
네, 네, 네,
알겠나? 잘못 모시면 인생 망치버린다.
네, 네, 네,
받으면 안 돼. 신을 받아서도 안 되고. 나는 볼 때 조상 정리를 좀 하고 나면 괜찮을 것 같다.
네, 네. 그 정리는 얼만데요?
많이 줄래?
<laughs> 돈이 없는데.